안녕하세요. 저는 원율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원설입니다.
오늘은 부르발로니 롤리롤리 크로코딜로 페니시니를 그려볼 건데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제 거는 이렇게,
제 거는 이렇게요.
제 거는 이렇게 동그라미, 이렇게,
제 거는요, 이렇게 세모요.
저는 이쪽에 이렇게, 이쪽 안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카피바라 일단 그려주고, 그 다음 저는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고 눈 이렇게 그려줍니다.
저는요, 이렇게 그려줍니다.
그 다음 저는 이쪽 아래 다리가 있어야 되잖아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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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죠? 저는 끝났고요. 하지만 이쪽에 털이 있어야 돼. 여기에 털이 있어야 되잖아.
하지만 전, 하지만 저는 아직 못했어요.
저도 아직 끝까지는 아니에요. 이쪽에 코 있어야 되잖아요. 이거 코까지 그리면 딱 완성이에요. 이렇게.
저는요, 아직 못 그렸어요.
크로코딜로 페니시니가 그렇게 짧은 게 아니라서요. 그 이제 잘 그리는 사람들은 또 빨릴 수도 있죠. 근데 아니에요. 크로코딜로 페니시니는 아직은 못해요. 그 빠르게는. 어, 이제 처음 보는 애들은 좀 그렇게 어, 쉬울 수가 없고 어려울 수가 있는데, 저희는 이탈리아 브레인롯을 많이 봐봐서 많이 합니다.
저는요, 이탈리아를 좋아해요. 자, 이제 저도 다 그렸습니다.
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
잠시만.
안녕!